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0월 14일 오후장 마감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수는 오늘 오전에 말한 대로 이제 미장 급등의 영향으로 이제 국장도 같이 급등을 해줬는데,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2%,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4% 가까이, 거의 5% 가까이, 4%죠. 4% 가까이 급등을 해준 시장입니다. 일단 급등을 해줬는데 이제 테마들이 형성이 됐다라기보다는 이제 개별주 보셔도 이제 보시면 개별주 위주로 테마 형성이 아니라 개별주 위주로 상승세가 나왔고, 이제 짜잘하게 개별주들만 테마를 엮여 가지고 이제 상승이 나왔던 것 같아요. 이제 4%는 이제 지금까지 많이 떨어졌던 주식들 위주로 상승이 나왔던 것 같고, 일단 지수는 오늘 이제 미장이죠. 오늘 저녁에 미장만 박살이 안 나면 <clears throat> 이 추세를 좀 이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미선물은 지금 음봉이긴 한데 어제 상승했던 부분들만 반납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한번 해볼 만한 시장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미장만 급락이 안 나오면 되겠죠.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선물, 특히 어제가 선물이 외인들이 1조가량 매도를 했는데 오늘은 거의 한 오후장까지, 한 점심이죠. 1시까지 이제 9천억 가까이 매수를 했습니다. 9천억 가까이 매수를 했는데 장 막판 가면 갈수록 이제 기관이랑 물량이 크로스가 되면서 지금은 이제 3천억대로 이제 마감이 됐죠. 외인들이 일단 장막판에 선물을 매도했다는 것은 일단 흐름이 그렇게 썩 좋은 흐름은 아닌데 일단 좀 흐름을 지켜봐야겠죠. 오늘 코스피랑 코스닥은 외인들과 기관이 이제 확실히 이제 양매수로 지수를 이끌어서 상승이 나와줬고, 개인들은 손절을 했죠. 아마 CPI에 대한 불안감, 그 다음에 금리 인상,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랑 이제 경기 침체, 이러한 이슈 때문에 개인들은 매도를 한 것 같고, 이제 그 물량을 저점에서 외인과 기관들이 같이 받아들였습니다. 일단 이러한 점은 호재인데, 근데 조금 애매한 건 선물에서 지금 지속적으로 계속 <clears throat> 이 외인들의 매도세가 나오고 있다는 거. 결국에는 2,800억까지 빠졌죠. 7천억에서 장 마감을 했는데 지금 30분경 보시면 결국엔 7천억, 7,200억, 6천억, 7천억 가량에서 마감을 했는데 이제 계속 매도를 하면서 결국에는 2,800억까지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일단 이 매도세가 나왔다는 것은 좀 아쉽죠. 일단 좀 아쉬운 부분이고, 일단 좀 흐름을 지켜봐야 되겠죠. 일단 흐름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뭐 오전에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뭐 좀 시장이 애매한 상황이에요. 이제 뭐 시장 급등이 나왔지만 여러 가지 방면으로 애매한 상황이고, 일단 지금 이 추세라면 그래도 11월 말이죠. 11월 말 FOMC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그 전까지는 좀 상승 추세가 나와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좀 미장만 박살이 안 나고 추세만 계속 이어가준다라면 이제 그 전까지는 다시 또 이런 기대감이 일어날 수가 있겠죠. 이러한 <clears throat> 상승장이 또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 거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좀 흐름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일단 그 연속성을 어제 이제 미장 급등에 관한 미장이 연속성으로 계속 상승이 나와줘야 국장도 같이 수급이 몰리면서 상승을 해줄 건데, 그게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이 제일 필요할 것 같고, 지금 이때도 보시면 이제 한번 하락했다가 반등하고 다시 하락, 다시 이제 찐반으로 이제 이 정도 지수가 거의 한 10%인가요? 한 20% 가까이 상승이 나왔죠. 17%가량 상승이 나왔는데, 이제 오늘도 이번에도 패턴이 비슷하죠. 크게 하락하고 상승한 척하고 다시 한번 쭉 빼버렸죠. 이제 좀 다른 건 저점을 지키냐 못 지키냐였는데, 이번에는 저점을 완전히 깨고 이제 깬 상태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때도 보시면 거의 반등이 7월 5일부터 해가지고 거의 8월 거의 약 한 달 동안 약 상승세가 계속 나와줬죠. 지금 11월 FOMC가 뉴스가 아까 오전에도 보여드렸듯이 지금 자이언트 스텝을, 울트라 스텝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9월 달에, 11월 달에는 울트라 스텝이 필요할 수도 있다라는 지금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어서 일단 그거를 대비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전에 지금까지 하락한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고 또다시 하락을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이런 반등장이 만약에 또 나온다라면 또 수익 나오는 것들, 뭐 약손절 할 것들 다시 손절하고 예수금을 확보를 해야 된다는 거죠. 언제를 위해서? 이러한 하락장을, 이러한 급락장을 또 대비하기 위해서죠. 대비하기 위해서는 또 이제 예수금을 다시 확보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일단 시장은 지금 영국이 IMF 터지냐, 중국이 IMF 터지냐 이슈로 계속 좀 불안한 상황이에요. 만약에 한 나라, 특히 중국이 만약에 아시아가 IMF가 터져버린다면 이거는 국장이 조금 영향이 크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일단 차트가 아무리 좋아지더라도 밑바닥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더라도 악재 하나면 지금 모든 차트가 다 또 망가지겠죠. 그거를 생각하면서 경계하면서 매매를 계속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 경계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오늘은 뭐 크게 볼만한 종목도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뭐 시간, 뭐 장중에 뭐 테마들이 형성이 된 것도 없고, 일단 지속적으로 계속 봐야 되는 테마만 보시면 됩니다. 뭐 리튬, 뭐 폐배터리, 그 다음에 뭐 네옴시티, 오늘도 네옴시티가 크게 상승이 나와줬죠. 뭐 한미글로벌, 한미글로벌 오늘도 거의 한 17%, 19%, 20% 가는 슈팅이 나와줬고, 오늘은 이제 세아 패밀리들이 크게 슈팅을 나와줬어요. 뭐 20%, 세아 베스틸 지주, 그 다음 세아 제강, 이제 이런 애들도 크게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제 계속 말씀드렸던 테마들에서 계속 지금 시세가 나오고 있죠. 이제 뭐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전히 조금 봐야 될 테마들에서만 계속 지금 시세를 받고 있고, 그쪽 테마 말고는 크게 볼만한 테마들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돈이 확실히 들어와 있고, 이제 앞으로 미래의 재료가 확실히 있는 애들만 현재 움직이고 있고, 일단 그 테마들 아니면 계속 주식들은 결국에 떨어질 수밖에 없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일단 네옴시티, 그다음 리튬 쪽은 오늘 금량이 악재가 하나 떠가지고 윗꼬리가 달렸는데, 일단 21선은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21선은 지켜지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거는 좀 흐름을 지켜봐야 되겠죠. 지금 파동은 다 나온 상태이고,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좀 흐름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금양을 제외한 나머지 애들 뭐 코리아 SE랑 뭐 미래나노텍 이런 애들은 또 밀리면 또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얘네들 밀리면 또 체크를 해봐야 되고, 폐배터리랑 이런 쪽은 지속적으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런 쪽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오후장 강의는 여기서 마감을 하고, 이제 연휴 주말이죠. 연휴가 아니라 주말이죠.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